와, 야, 쟤 엄청 잘 쏜다. 윤루트님인가, 저분? 어디 갈까요, 우리?
아, 북캠 사이드.
북캠 사이드? 오케이. 아니면, 여- 아, 삼창고 쪽에는 많이 오겠죠? 그럼 저는 이쪽을 먹겠습니다.
창고 갈래요?
아니, 이쪽 먹죠, 뭐.
아, 네.
여기 먹고, 사이드. 음. 근데 또 사이드 가시는 분은 좀 오랜만에 봤네. <laughs> 거의 삼창고 아니면, 어, Y자 가는데. 오케이.
아, 맞아, 맞아.
내려갔어요.
네, 내려갔어.
왔다, 여기. 아, 와, 야, 뭐야. 오, 앞에 쪽문집. 들어갔어요. 아. 이제 피 빨고 있다. 이제 피 빨고 있어요. 이 앞에 잡았어요? 어, 잡았구나.
아까 제 쪽에 있던 애 못 잡았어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일 번 핑.
어, 걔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창문. 어, 저기 있다. 와, 야, 쟤 엄청 잘 쏜다. 윤루트님인가, 저분? 루트 윤인데? 저 윤루트님인가요? 어허, 힐템 좀 있나요?
아님 집배님처럼 핵일 수도 있어요 키읔.
저 붕대 열 개랑
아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여기 주셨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와, 잘 쏘는데, 엄청 잘 쏘는데요, 저분?
잘하네요.
음. 고개를 못 내밀겠어.
창고 있다, 창고에 들어갔다.
윤루트님 맞아요 히읗이그끝 이제 집배님은 끝난 건가요 유.
아, 저분 윤루트님이라고? 그럼 내가 찾으러 가야지. 어딨어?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아닌데?
님 자꾸 힘드실 거예요.
저 아예 왼쪽으로 뺐는데? 와, 장난 아니다.
아까 창고 들어갔네.
저 좀 살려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엄청 잘한다, 저분.
어디, 어디 있어요? 어, 핑.
좀 살려주실 분.
오케이. <laughs> 어쨌든 죽였다. 제가 살려드릴게요.
와, 진짜 있어.
어, 자, 어, 엄청 잘 쏘네요, 윤루트님. 어.
아니, 홍길동인데.
집인데 조심해야 돼요, 오른쪽 집. 싸운다. 저희 이때 싸울 때 가시죠. 들어가시죠. 싸울 때 들어가시죠. 이 집이 지금 베스트네. 앞에 집 먹으면은 좀 베스트일 것 같은데.
이번 판은 꼭 일 등 하시길.
아니면 이 언덕 먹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위에서 내려온 애들이 많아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 차라리 아싸리 집에 들어가는 게 더 안전빵일 것 같기도 하고.
갑시다.
집에 들어갈까요?
네.
네, 집. 근데 여기에 문제점은 얘네들이 담벼락으로 붙어버리면은 방법이 없어. 쏜다, 뒤에서.
뒤에다. 연막 하나 뿌렸어요.
연막 없, 아, 있는데 가야 될 것 같아, 지금. 네, 뿌리 드릴게요.
한 번님 오세요. 연막 뿌렸어요.
수류탄 조심. 아, 연막이구나. 여기 이쪽 있고요. 그 두 개.
네, 왔어요.
저 건너편에서 오는 애들 닦아야 되겠네. 왼쪽도 싸워가지고.
구십 방향, 구십, 구십 방향.
네, 저는 앞쪽 볼게요.
구십 방향.
어, 어, 뭐야. 저 좀 살려주세요. 저, 저 죽어, 저 죽어요, 저 죽어. 어, 어, 감사합니다. 아, 나 아파, 엄청 아파요. 연막 뿌릴까요?
넓게 벌려서 보죠.
연막, 연막. 앞에 싸운다, 앞에. 두 명. 두 명 확인.
뒤에. 뒤에 돌 칠십.
나이스.
그 뒤에 끝.
앞에, 앞에. 창고 쪽에 있나봐요.
창고에 있어요, 창고에.
아, 오케이. 수류탄 있으면 수류탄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. 누가, 불 누구예요? 불 누가 던졌죠?
저 아닌데.
어, 아, 그쪽에 있어요? 어, 안 보이는데. 앞에 조심하세요. 그쪽에 있어요. 한 번님. 창고 안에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
와, 여기 박스 뒤에. 여기 박스 뒤에 있다. 와, 깜짝이야.
조심, 조심. 저 두, 이 대 이예요. 이 대 이.
여기 박스에 있었어요, 박스에. 일 번, 일 번 핑에. 여기 합류했겠다, 일로. 얘네 오자 더 좋다.
네.
거의 같이 있다. 폭 맞을 것 같은데.
조심하세요. 오른쪽 저길로 가세요. 오른쪽으로. 오른쪽 돌. 제가 이거 좀 맡을게요. 다른 팀인가 보다, 쟤네.
응. 응.
아니면은 우리 유도하는 건가?
무조건 나와야 돼.
어, 다른 팀인가 보네.
끝났어, 끝났어. 그냥 버티기만 해도 이기지. 와, 다 딴 팀이었네. 얘는 나오는 길이 이거
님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, 저쪽으로. 나님 쪽 왔다. 끝에 걸렸다, 얘. 끝에 걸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.
끝에 걸치나?
예, 끝에 걸치나 봐요.
살, 살짝 걸치네.
예, 예. 수류탄 있으면 좋은데, 수류탄이 없네. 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 오케이. 와우. 뭐 아파.
와우.